노컷뉴스 보도 관련 우리공화당 공식 입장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노컷뉴스 보도 관련 우리공화당의 공식 입장문. 오늘자 노컷뉴스 우리공화당에 경고 보낸 박근혜 제하 기사에 대해 사실관계를 명확히 밝히고자 합니다. 기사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최근 우리공화당을 향해 지금 우리공화당 체제론 총선을 치르기 힘들다라는 취지의 경고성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24일 확인됐다고 적시하였으나 박 대통령의 메신저 역할을 하는 유영하 변호사는 사실이 아니다라며 누군가 자가발전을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내버려 두고 있다라고 부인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공화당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투톱 홍문종 조원진 대표의 갈등설에 대해서도 홍 대표와 조 대표 모두 이날 통화에서 부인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스스로 기사에서 핵심 당사자들이 모두 부인하는 내용을 마치 확인된 사실인 것처럼 보도하는 데 대해 깊은 유감과 정정 보도를 요청하는 바입니다. 기사에서는 주요 취재원으로 당내 핵심 관계자를 거론하는데 우리공화당 사무총장과 공동대표 비서실장을 겸임하고 있는 본인으로서는 기자와 통화한 사실조차 전혀 없는데 도대체 누구를 당내 핵심 관계자라고 지칭하는 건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혹시 담당 기자가 자유한국당 내 핵심 관계자와 착각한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우리공화당 핵심 관계자를 언급할 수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노컷뉴스 기사는 추측성 과장 보도에 불과하다는 점을 분명히 밝히며 이에 대한 정정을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아울러 우리 공화당에 대한 어떠한 흠집 내기와 이간 책동도 우리 공화당의 전진을 막을 수는 없으며 이번 기사를 통해서도 확인된 유일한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우리 공화당을 지지하고 성원한다는 사실뿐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는 바입니다. 2019년 10월 25일 우리공화당 사무총장 공동대표 비서실장 오경훈.